안녕하세요. 그레이스 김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선생님들과 뭘 할 거냐면요. 어버이날 카네이션 꽃바구니를 할 거예요. 우리가 어버이날 카네이션 꽃바구니라고 해서 꼭 카네이션만 꽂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꽃이 들어갈 수가 있죠. 카네이션도 물론 들어가지만 또 카네이션을 그닥 좋아하지 않아서 또 어버이날 장미만 주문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제가 요거 하기 전에 코사지를 미리 만들었어요. 선생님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예쁘죠? 리본에는 어버이 마음 깊이 감사드립니다 하고 어버이 리본이랑 예쁘게 요것도 하나 있고, 요 칼라는 아버님 칼라, 그쵸? 이따가 제가 클로즈업 해서 보여드릴게요. 아낌없는 사랑 감사합니다. 요거는 어머니 칼라예요. 물론 하나하나 다 wiring method를 사용했습니다. 꽃에 맞는, 저희는 그냥 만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완벽한 코사지 디자인 원리 요소와 맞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슴에다 자석으로 해서 다를 겁니다. 이따가 클로즈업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면 지금 수국도 있고 여기 보시면 맨스필드, 그쵸? 옛날에 제가 맨체스터 그랬잖아요. <laughs> 네, 이제 외웠습니다. 맨스필드, 그쵸? 라넌쿨러스도 있고 여기 보면 카네이션, 그리고 시레네, 유칼립투스 하고 여기 남아공 부스에서 이런 볼도 있습니다. 그래서 butterfly도 있고 요거를 다 넣어서 한번 카네이션 꽃바구니를 꽂아 볼게요. 어머니 아버님들이 저희를 너무 사랑하셔서 웃으라고 스마일, 미소 형태로 한번 제작을 하겠습니다. 예, 꽃을 꽂을 때 어떤 조형 작품을 만든든지 예술 작품을 만드실 때도 항상 전체적인 아웃라인이나 선생님들이 작품 편리하게 하시는 방법들이 있어요. 근데 꽃도 이렇게 보시면 소재의 편리성에 따라서 무엇을 먼저 꽂아야 될지 선생님들이 개인적으로 편한 대로 꽂으시면 좋겠죠. 물론 절대적으로 아닌 거는 안 되지만, 자, 오늘은 수국을 먼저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국을 구입하실 때는 항상 뒷모습을 보라 그랬어요. 비닐에 쌓여 있어서 굉장히 땡땡해 보이는데 뒤에를 보시면 오래된 것들은 어떻게 하죠? 너무 쭉쭉해요. 그래서 비닐을 내리는 순간 수국이 팍 퍼져버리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열탕 처리하시고 스프레이 해서 비닐로 덮어놓으세요. 물속에 풍덩 담가 놓지는 마세요. 왜? 꽃잎이 상합니다. 자, 수국을 제가 먼저 한번 꽂아 볼 건데 수국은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덩어리 해서 하나를 잘랐어요. 예, 엉켜있죠? 잘라서 해 벌어지는 거를 모아서 이렇게 지철사 처리해서 기본 베이스로 제가 한번 먼저 깔 거예요. 예, 요것도 많으니까 자, 요렇게, 그쵸? 하셔서 자르셔서 자, 묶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지철사를 반을 뚝 잘랐습니다. 이렇게, 그쵸? 그런 다음에 수국 꽃을 아래로 싹, 여기 힘을 탱탱하게 받기 위해서 여기다 엄지손가락 얹으시고 내리신 다음에 지철사 하나로 어떻게 뭉쳐서 돌려주세요. 그쵸? 그런 다음에 와이어는 줄기보다 조금 길게 양쪽으로 가는 거죠. 가셔서 푹 꽂으면 되겠어요. 제가 꽂겠습니다. 네, 제가 물속에 처음에 컨디셔닝 처리할 때 생화보존제도 넣었어요. 그런데 제가 바구니도 꽂으면서 생화보존제를 조금 여기다가 넣겠습니다. 그리고 폼에 구멍이 나서 뻥 꽂으면서도 저는 항상 물을 조금씩 넣으면서 해요. 그래야지 얘네들이 더 오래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수국을 꽂았는데 바구니보다 내려오게, 근데 퍼져 있죠. 수국이 옆으로 꽂는 것보다 이렇게 선쪽으로 꽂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꽂았고요. 보시면 폼이 굉장히 높게 올라와 있어요. 아래 폼이 너무 많게 되면은 물이 다 아래로 갑니다. 그래서 폼을 조금 올려서 꽃을 아래쪽에 꽂으면서 물을 충분히 흡수할 수 있게, 그쵸? 폼이 아래로 너무 길면 물이 아래로 가기 때문에 위에다 다 꽃을 꽂으면 물을 제대로 빨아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폼을 높게 썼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하시면서 이제 스스로 한번 느끼시면 좋을 거예요. 제가 먼저 카네이션을, 주인공을 처음에 꽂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수국이 퍼져 있는 거를 꽃으로 밀으면서, 그쵸? 이렇게 카네이션 주인공을 먼저 꽂았어요. 포인트 가장 튀어나오게 하고 옆으로 하고 이렇게 중심을 먼저 꽂았습니다. 예전에는 어떻게 했죠? 높이, 넓이, 폭, 그쵸? 포인트. 예, 기능사 시험 볼 때도 그렇게 했고 그렇게 꽂을 경우가 있고요. 소재에 따라서 오늘은 수국을 먼저 꽂아서 기본 베이스로 덩어리로 플로럴 폼을 좀 많이 가렸습니다. 그리고 포인트인 어버이날 카네이션을 꽂았어요. 그러면 이쪽에, 그쵸? 다른 높이를 폭과 같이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네, 제가 여기 맨스필드를 장미를 꽂았죠. 스프레이 장미니까 한 대 가지고 이렇게 나눠서 꽂았습니다. 자, 지금 어떻게 되는 거죠? 수국도 그룹핑으로 되어 있고 카네이션도 그룹핑으로 되어 있고 장미도 그룹핑으로 되어 있어요. 물론 섞어서 꽂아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쪽에 오른쪽으로 한번 다른 애를 꽂겠습니다. 자, 어때요? 단을 제가 좀 높였습니다. 훨씬 더 낫죠? 예, 꽃바구니를 제대로 볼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왼쪽을 꽂는데 제가 러넌클러스로 꽂을 거예요. 러넌클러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늘 보니까 굉장히 곡선으로 되어 있어서, 자, 땅땅합니다. 그래서 우드픽을 사용 안 해도 되고요. 지금 보시면은 선생님들 오른쪽과 왼쪽과 사이즈가 똑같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제가 요거 가격을 책정하기 위해서 그닥 사이즈를 크지 않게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솔직히 무슨 꽃을 썼냐에서 가격이 비례하는 게 아니라 크기에 따라서 비례하죠. 아주 비싸지만 작게 한 것도, 그쵸? 예쁜 꽃도 많은데 사이즈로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드픽을 사용하려고 했는데 땡땡해서 우드픽 사용 안 했고 제가 일자로 꽂고요. 장미보단 살짝 낮게 하겠습니다. 폼은 뒤쪽에서 꽂고요. 자, 볼게요. 자, 얼굴을 약간 앞쪽으로 이제 오면서 이렇게 제가 꽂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여기 보시니까 맨스필드 장미가 하나 더 남았습니다. 예, 장미가 이쪽에 꽂았으니까 슬쩍 하나 이 정도로 넘어와줘야지 얘가 동떨어지지 않겠죠? 그래서 제가 하나를 더 수국 사이로 하나 꽂아서 오른쪽과 왼쪽이 동떨어 보이지 않게, 예, 역시 가운데는 짧게 꽂겠습니다. 그래서 앞을, 아이고, 아이고, 또 부러졌어요. 자, 제가 이렇게 꽂았는데 선생님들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니죠. 나는 얘를 이쪽에 꽂고 싶어 하면 이쪽에 꽂으셔도 돼요. 근데 제가 조금 오래 꽂았으니까 배치하는 거는 조금 더 잘하겠죠. 예, 물론 선생님들이 저보다 훨씬 더 잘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꽂은 다음에 자, 필러 플라워를 한번 채워서 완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뒤에는 살짝 보셨죠? 그리니로 처리했습니다. 요즘 일방화 쪽으로 많이 꽂았어요. 그래서 남은 작은 꽃이 있으면 뒤에다 꽂아주세요. 자, 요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자, 수국은 제가 한 십몇 년 전만 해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요. 지금도 좋아하시는 분 좋아하지만 약간 클래식한 꽃이라서 이렇게 젊은 층에서들은 많이 선호 안 하더라고요. 근데 어머님들은 수국을 좋아하시니까 제가 수국을 넣고 카네이션을 넣고 이렇게 여러 가지 꽃이 들어갔는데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쵸? 5월 달에는 어떤 꽃이 더 예쁘고 잘 많이 나오는지 그걸 선택하셔서 항상 어떻게 해야 되죠? 고객한테 주문받을 때 시장 사정에 따라서 조금씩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본적인 칼라나 이런 형태는 제가 맞춰드리겠습니다 하고 미리 얘기를 하시면 나중에 큰 트러블이 없을 거예요. 자, 이렇게 어버이날 꽃바구니를 미리 준비하셔갖고 꽂기 바랍니다. 그리고 수업하러 오셔도 됩니다.
무리하시면 안 되죠.